오늘은 넓은 면적만큼 많은 개발 호재를 품고 있는 용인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용인시는 21세기 대한민국에서 가장 급격하게 성장한 도시이자 급격하게 인구가 늘어난 도시로 SK하이닉스, 삼성전자를 주축으로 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구성역을 중심으로 한 GTX, 플랫폼 시티 조성 등 밝은 미래 전망을 안고 있는 곳입니다. 용인시는 빠른 도시화로 인구가 급증하며 2022년 용인 특례시가 되었습니다. 용인시는 경기도에 속한 수도권 동남부에 위치하며 북쪽으로는 의왕시, 성남시, 광주시, 동쪽으로는 이천시, 남쪽으로는 안성시, 평택시, 서쪽으로는 화성시, 수원시가 인접해 있습니다.
동,
용인시는 처인구, 기흥구, 수지구로 총 3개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2023년 7월 산업통상자원부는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일반산업단지, 삼성전자 단지 3곳을 반도체 국가첨단 전략산업단지로 지정하였습니다. 공사 중인 부지 모습입니다. 국지도 57호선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직결되는 도로인데요. 그 밖에도 반도체 직결 도로와 연결된 많은 노선들이 있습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개발 호재가 넘치는 용인시 처인구의 금사라기 땅을 분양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 받아보세요.